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이제는 말할 수 있는 해피마마 티비의 인생을 말하다입니다. 오늘 제가 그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오늘의 이제 동영상 제가 주제로 이제 생각하고 지금 주제 영상을 촬영하는 거는 그 육십 대, 육십 대가 이제 지나서 이제 중반이 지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인생 후반전이죠. 말하자면 저도 이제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는데 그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전하고는 그 다른 느낌, 오십 대하고 육십 대 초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육십 대 중반을 넘어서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부분을 한번 조금 그냥 간과하고 있는 거, 그냥 그런 것들을 한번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 건강이에요. 건강은 절대로 지금 건강하다 그래서 뭐 언제까지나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제 저도 굉장히 육십 이전까지는 굉장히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어요. 웬만하면 독감 한 번을 안 걸리고 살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 육십이 딱 지나고 그 그때 굉장히 아, 아팠습니다. 굉장히 아파가지고 죽을 만큼 힘든 정도로 아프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걸을 수 있을 때 사람이라는 게 언제 그 힘이 빠지는 순간이 뭐 계속 그 건강하다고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힘이 빠지면 첫 번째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휘청거리고 다리에 힘이 안 생겨가지고. 그래서 걸을 수 있을 때 많이 걷고 좋은 거 많이 먹고 그다음에 돈이 있으면 자기를 위해서 쓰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영원히 뭐 백 세 시대라고 해도 백 세까지 사는 거는 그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정말 아직까지 뭐 팔십, 구십은 그래도 산, 주위에 사는 사람이 많은데 백 세까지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육십이 지나고 금방 이제 칠십이 돼 세월이 너무너무 빠르잖아요. 한, 한 달이 너무너무 빨리 가니까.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시면은 그 크게 돈 쓸 일이 엄청 많은 그런 시간은 없다. 그리고 건강했을 때 돈을 써야 그것도 그 값어치가 있는 거지, 그 건강하지 못하면 돈 쓰고 싶어도 못 쓰고 다 병원비로 쓸데없는 대로 다 돈이 다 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아라. 여유가 있으면 그 돈을 쓰는 게 정말 현명한 방법이라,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나를 위해서 쓰지 못했다고 하면 나를 위해서 과감하게 돈을 쓰는 것도 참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 돈 놔뒀다가 남 좋은 일 시킵니다. 돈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돈 모으는 사람 따로 있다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도 자꾸 써버릇해야 그 돈이 내 돈인 거지 통장에 있는 돈은 절대로 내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주위에 보면 정말 여유가 있고 돈이 있음에도 돈을 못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가장 저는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돈이 있는데 그게 돈이 그 모으는 것만 생각하고 모으는 재미로만 살아왔던 사람이라서 돈이 자기를 위해서 쓰면 그게 큰일 나는 거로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를 위해서 밥 한 끼도 제대로 그렇게 사 먹지 못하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런 삶이 불쌍한 삶인지는 제가 너무 제 주위에 보면 그렇게 느껴져 가지고 너무 안타깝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건강하시다고, 건강하다고 하면은 자꾸 돌아다니고 다리에 근력이 있을 때 돌아다니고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거지, 근력 없고 힘없을 때 돌아다녀야 아무 재미도 없어요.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육십 대 지나고 나서 가장 느끼는 거는 걸어 다닐 수 있을 때 많이 걸어 다니고 또 돈도 쓸 수 있을 때 돈을 써라. 정말 돈이 없으면 어쩔 수 없어요. 돈이 없는 거를 뭐 어지러 어디다 갖다가 뭐 만들어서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못 쓰는 사람은 정말 멍청하고 정말 최고의 불쌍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돈도 잘 쓰는 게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낭비, 뭐 낭비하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까지 자신을 위해서 쓰지 않았다면 육십이 지나고 나서는 자신한테 돈을 좀 써 버릇을 해라. 그것도 자꾸 써야 그게 습관이 돼서 나를 위해서 돈 쓰는 게 안 아깝지. 안 쓰던 사람들은 절대로 돈 절대로 못 써요. 아까워서 돈을 못 써요. 그냥 통장에 있는 게 든든하고 뭐 모으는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돈을 못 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건강하고 돈, 돈도 건강할 때 쓸 수 있을 때 쓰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정말 이거를 제가 저도 느끼면서 예전에는 저도 뭐 먹고 살고 뭐 좀 모아가지고 또 노후 걱정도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게 돈을 펑펑 쓸 만한 여력은 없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그래도 나를 위해서 여행도 다니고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저를 위해서 외국 여행도 다니고 그래요. 그게 저를 진짜 위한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돈은 안 아끼고 저는 아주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그래서 참 그 외국 여행 갔다 오면 또 다른 많은 것들이 머릿속에서 많이 그 경험치가 생기는 것 같아요. 생각하는 사고도 굉장히 폭이 넓어지고 관점이 달리 보이더라고요. 그 여행 다니면서 느꼈던 것들이 또 새록새록 나오면서 아, 그래도 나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그 여력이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또 복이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행복해진다는 느낌? 나를 위해서 돈을 쓰니까 행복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해피마마, 저는 그래요. 이 해피마마TV 인생을 말하다 하는 거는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러지 못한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자꾸 자극을 줌으로써 좀 그분들이 깨어나서 이 세상에 정말 얼마나 좋은 시대예요. 좋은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거를 돈이 있음에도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또 의외로 많이 있다는 거를 또 제가 경험치로 느껴보고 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돈은 싸들고 있는 게 돈이 아니다. 그래도 돈은 자꾸 나를 위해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기분파, 기분파는 아니더라도 누군가 줄, 줄 때 기분 좋게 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돈의 값어치를 알고 사용하면 정말 그게 나한테 엄청난 복으로 돌아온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엄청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아프고 나서 생각하는 게 너무너무 많이 달라져가지고 제가 그 아픈 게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었다. 제가 그렇게 아프지 않았더라면 아마 생각이 많이 그 고정돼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폭넓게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이제까지 해오던 습성대로 아마도 그렇게 살았을 건데, 아픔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하다가 금방 사람이 어떻게 될 수도 있대, 있겠다는 하나의 불안감, 그 다음에 그 힘듦, 그런 것들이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겪으면서 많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뭐 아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을 거예요. 각자의 그 고난들이 있는데 그 고난이 결코 잘만 극복하시면 정말 내 삶의 새로운 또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잘 그 나름 지혜롭게 잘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고, 제가 이렇게 해피마마 통해 가지고 저도 이 영상을 통하면서 또 나를 한번 또 새기고 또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오니까 참 저한테도 굉장히 그 위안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은 한 번 더 더 깊이 생각해 보는 그런 계기. 그래서 참 이 해피마마가 저한테는 큰, 크나큰 하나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 주었다는 거 너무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접하니까 지금 너무 이렇게 좋아요. 제가 속에 있는 얘기도 이렇게 가감없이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얘기가 누군가에게는 조그만한 위안이 될 수도 있고 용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조금 뭐라고 그럴까, 그냥 저만의 그냥 그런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누군가의 조그만한 그 힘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저한테도 너무너무 힘이 되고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속에 있는 얘기 힘들어서 그냥 쌓아놓지 말고 그냥 이제까지 해왔던 습성대로 하지 마시고 자꾸 내뱉으세요. 내뱉으시면 그게 결코 그 나중에는 나한테 아 그때 그렇게 잘 얘기도 표현도 잘하고 나한테 그렇게 돈도 잘 썼던 게 나중에 정말 이제 마지막 가서 사람이 이제 뭐 나이가 먹으면 뭐 언젠가는 죽을 죽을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영원히 살지는 못하니까 그때 후회 없는 삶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지금도 저도 뭐 예전의 습성을 다 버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지금 연습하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평생 죽을 때까지 사람은 배우고 깨우치고 연습하고 공부하는 게 그게 삶인 것 같아요. 늙었다고 모든 거 포기하지 마시고 잘 현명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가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